스킨케어라고 피부 관리 잘하겠다. 어디로 튈지 잘 모르고.
합법적으로 뭐 유일하게 잘 수 있는 전공?
맞아, 맞아, 맞아.
그만 좀 자기 타입에 대해 물어보세요. <laughs> 제발.
안녕, 불꽃 카리스마 별이야.
안녕, 블링블링 아영이야.
안녕, 앞뒤가 똑같은 자윤자 아니고 윤자윤이야.
안녕, 나는 과탑 수연이야. 하는 거 많아.
나 그런 적 있어. 실습하고 쓰레기 버리려고 <laughs> 나갔는데 밖에 사람들 보고 흠집하고 다 들어간 적 있어. <laughs> 실습복 항아리 항아리야.
근데 그게 작년 과대 선배님이 <laughs> 남자분이셨는데 그거를 입고 반바지를 입고 나와셨는데 그게 너무. 근데 그분은 정말 아무렇지 않아 보였어. 밥도 많이 사주셨는데.
스킨케어 전공이니까 아침에 와. 피곤하잖아. 자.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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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합법적으로 자. 그리고 일어나. 그럼 재밌게 실습도 해. 그러면 금방 실습 시간이 한 3시간이면 반절 뚝 잘라서 하니까 되게 짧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근데 끝나면 어,
돌아가면서 하니까 나도 자고 얘도 자고 약간 둘 다 좋은?
약간 그런 게 있나 봐. 꿈꾸러기는 미인이라잖아.
아, 메인이 많다고.
그래서 더 자는 거일 수도?
맞아.
교수님이 전에 그랬어, 우리한테. 옛날에는 애들 다 마스크 안 쓰니까는 마스크 쓴 애들 있으면 스킨케어 전공이었다.
아,
시세로 따지면 인당 20만 원 정도의 관리비도 받고, 응,
맞아. 팩도 진짜 비싼 거 많이 쓰고 저번에는 엘벤 마스크?
맞아.
그런 거 진짜 비싼 건데 받았어. 너무 아까운 거야, 떼기. 그래가지고 나는 그때 친구랑 그걸 붙이고 밥 먹으러 가고 밥 먹을 때 불편하니까 여기만 잠깐 올렸다가 여기는 또 그대로 관리하고 그냥 그런 식으로.
맞아.
<laughs> 그때 진짜 개쪽팔려.
내 친구 간호과 다니는데 나랑 책이 똑같아.
아, 맞아. 어, 간호.
배우는 책이 똑같은 거야. 근데 왜 책이 똑같은 거냐고. 거기는 아예 의학인데.
음. 확실히 간호 쪽 하는 애들이랑 배우는 거는 진짜 그만큼 많이 배워, 우리도.
그만큼 많이 공부를 해야 되기도 하고.
생각보다 많이 배워.
저는 이제 곧 마법을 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제가 연애를 딱 한 번 했거든요. 진짜 30일 동안 손 한 번 잡고 그 뒤부터 스킨십이 아예 없었어요.
난 CC야.
연애? 재수없어. 학교 오기 전부터 만났던 사람이랑 그냥 쭉 연애한 거라.
나도 되게 비슷한 게 나도 대학교 오기 전부터 만났다가 이제 같이 온 건데 대학교 신청을 할 때도 접수할 때도 같이 안 했어. 근데 나도 붙고 걔도 붙고 보니까 너 대학교 어디 갔어 했는데 연성대인 거야. 저기 한 번 있어. 여기 캠퍼스에서 같이 날씨 좋은 날 점심시간이나 그럴 때 만나서 잠깐 산책도 하고 사진도 찍고 밥도 먹고 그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정말 <laughs>
응. 부럽다. 부럽다, 부러워. 부럽다. 그래도 그 남자친구가 좋아하는 건 확실히 여초과니까 과에 남자가 없잖아?
음.
그래서 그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오히려 코로나 아니었으면은 그 과팅 이런 거에서 제일 많이 선택되는 과들이 스킨케어 과라고 되게 많이 들었어. 별이야 듣고 있지?
아, 저희가 약간 이게 산으로 돼 있거든요? 학생들만 아는 맛집이 있어요. 그중에서 저는 통과제를 가장 좋아해요. 가잖아요? 그럼 가격이 거의 5,000원에서 7,000원? 1인분 플러스 반인분? 1.5인분. 진짜 양 많아요.
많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데는 학교 아래 그 음식점이 많은데 또 그 아래 조금만 내려가면은 이모네 주먹밥이라고 있거든? 근데 거기가 진짜 버거처럼 주먹밥 이렇게 파는 건데 양이 기존에 막 파는 그런 공땡스 밥버거보다 훨씬 양도 많고 김가루도 엄청 많이 뿌려주시고 일단 이모분이 진짜 착하셔.
아, 퀄리티가 좋아.
그거 하나에 친구랑 이제 둘이 갔으면은 컵라면 하나 시켜가지고 그거 나눠 먹으면 배불러가지고 엄청 행복해.
싼 것 같아.
가격은 한 2, 3천 원대?
근데 맛집이라고 하면 밥집 많이 생각하잖아. 근데 우리 학교 카페도 진짜 맛있어.
음, 음. 아,
거기에 내가 맨날 먹는 게 있거든? 크로크무슈. 사서 20초만 데우면 진짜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
나 그거 알아. 아, 맞아, 맞아. 진짜 맛있어.
직원분들 중에 약간 어머님이 계시거든? 근데 그 어머님이 너무 착하시고 저번에는 나를 기억해 주시고 있더라고.
음, 음. 아, 진짜?
어!
어떻게 기억하셨대?
내가 좀 자주 가나 봐. <laughs> 아, 그럼 내가 오늘은 기억을 못 하셨나, 그래서?
새 걸로 갔잖아, 너 맨날.
저희 학교는 학식이 맛이 없죠.
아, 나 싫어. <laughs> 나는 거기 달콩이네.
<gasps> 인정, 인정.
밥집.
오, 인정.
편의점 옆에 마라퀸이라고 생겼는데 급할 때 먹을만 한 것 같아요.
얘가 진짜 마라탕 덕후거든요. 뭐만 하면 마라탕 먹으러 가재.
마미녀. 먹을래?
지나가다가 뭐 이 피부 안 좋은 사람 있으면 느껴지고 하는 건데 요즘은 다 마스크를 껴가지고 피부가 잘 보이진 않거든.
아, 맞아, 맞아. 맞아. 내 피부도 솔직히 잘 모르고 무슨 타입인지 오히려 공부를 하면 할수록 내 피부 타입이 뭔지 더 모르겠어.
맞아. 맞아.
다 나한테 너 스킨케어라고? 그러면은 되게 피부 관리 잘하겠다. 자기 보고 피부 관리 어떻게 하는지 알려달라. 근데 나도 알고 싶어. 내 피부 관리 어떻게 하는지.
나 피부 왜 이래? 왜 그것도 몰라? 병원에 가! <laughs> 피부과 냅두고 나한테 왜 그래?
우리가 아직 피부과에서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일개 학생인데 우리가 어떻게 아냐고요.
맞아.
내 주변 사람들은 다 나한테 물어봐. 뭐 여드름이 났는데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냐.
어, 왜 난 거야?
어, 어.
그거 왜 난 거를 왜 우리한테 물어봐?
너 어떻게 알아?
여드름 짜는 그 영상이 너무 재밌는 거야.
근데
내 얼굴에다가 해서 내가 지금 이 모양이 됐어. 그래서 여드름은 무조건 병원 가서 하도록 하길 바랄게. 너가 하면은 여드름 흉터가 생기니까.
나는 이 샤워를 하면 몸을 막 이렇게 씻잖아.
응. 어.
다리를 씻다 보면 나도 모르게 테크닉이 나와.
어? 왜?
나도 모르게. 아니, 수건을 닦을 때도 이렇게 하면 무조건 뒤집어서 이렇게 하게 돼 있어.
아, 이거
근데 그 바디워시 바를 때 있잖아. 그거 바르다 보면 어느샌가 나도 이렇게 하게 되고 막 여기 이렇게 하고 막.
아, 아, 진짜?